신유, 할머니에게 20억대 집을 사준 효심이 밝혀졌다. 신유의 생모가 누구인지 충격적이다. 국제특파원 이진우가 전하는 오늘의 단독 보도. 대한민국 트로트의 아이콘 신유가 무대 위의 화려한 조명 뒤에 감춰진 따뜻한 가족애와 충격적인 비밀을 한꺼번에 드러내며 전세계 언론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다. 오랜 세월 묵묵히 걸어온 음악 인생 속에서도 신유는 가족에 대한 깊은 사랑과 헌신을 행동으로 증명해왔으며, 최근 내부 관계자와 익명의 제보를 통해 밝혀진 바에 따르면 그가 사랑하는 할머니께 20억 원대의 집을 선물한 사실이 전해지면서 효심 가득한 스타라는 그의 이미지를 다시 한번 입증하게 되었다. 신유는 2008년 데뷔 앨범 럭셔리 트롯 오브 신유를 통해 음악계에 첫 발을 내디뎠으며, 그 이후로 탁월한 트로트 창법과 카리스마 넘치는 무대 퍼포먼스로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아왔다. 그의 음악 인생은 단순히 음반 판매나 방송 출연에 그치지 않고 가족이라는 가장 깊은 뿌리와 연관된 감동적인 이야기를 내포하고 있다. 신유의 음악적 재능은 이미 국내외에서 인정받고 있지만 그의 가족사 속에 숨겨진 진실들은 그동안 팬들과 대중에게 잘 알려지지 않은 비밀의 장을 열어젖히는 듯하다. 신유의 가족사는 그의 아버지 신웅과 어머니 한성자로부터 시작된다. 신웅은 한때 트로트 가수로서 이름을 떨쳤으며 어머니 한성자는 과거 혼성 듀엣 그룹 라나에로스포의 일원으로 활동한 바 있어 음악적 전통이 대물림된 가문임을 암시한다. 그러나 이번 보도를 통해 드러난 내용은 단순한 가계도의 나열을 넘어 팬들이 지금껏 믿어왔던 신유의 가족상이 완벽하게 공개되지 않았다는 점을 시사한다. 이는 그동안 그의 삶에 숨겨져 있던 다양한 가족 내 갈등과 미스터리가 언젠가 폭로될 수밖에 없었던 운명의 장난처럼 느껴진다. 가장 눈에 띄는 점은 신유가 자신의 할머니에 대한 깊은 감사와 사랑을 행동으로 실천했다는 사실이다. 한 내부 관계자의 증언에 따르면 할머니께서는 오랜 시간 어려운 시절을 견뎌내며 온 집안을 위해 묵묵히 희생해오신 인물로 평가받고 있다. 이러한 할머니의 헌신에 보답하고자 신유는 최근 20억 원대의 부동산을 직접 구매해 할머니께 선물로 증정했다고 한다. 이와 같은 행동은 단순한 경제적 지원을 넘어 한 세대를 넘어 전해지는 가족애와 효심의 상징으로 자리매김하며 SNS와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효심과 가족애라는 단어와 함께 뜨거운 반응을 이끌어냈다. 하지만 이와 같은 감동적인 가족 사랑 뒤에는 또 다른 파장이 숨어있다. 지금까지 한성자라는 이름으로 알려진 신유의 어머니가 실제 그의 생물학적 어머니가 아닐 가능성이 제기되면서 오랜 세월 감춰졌던 가족사의 미스터리가 서서히 수면 위로 드러나기 시작했다. 익명의 내부 고발자는 한성자는 신유를 양육해온 인물이지만 그의 생모로서의 정체는 다른 인물이었을 가능성이 크다며 과거 가족 내에서 전해 내려온 기록과 증언 사이에 명백한 모순이 존재한다고 전했다.
이러한 의혹은 단순한 소문이나 추측을 넘어 최근 공개된 각종 서류와 인터뷰 기록에 의해 뒷받침되면서 기존의 공식 기록과 상반되는 증거들이 나타나고 있다는 점에서 그 심각성이 부각되고 있다. 신유의 오랜 팬들은 어린 시절부터 그의 가족에 관한 질문에 대해 회피해왔던 기억을 떠올리며 이제야 그동안 감춰진 진실이 드러나려는 것 같다는 우려와 궁금증을 동시에 내비치고 있다. 팬들 사이에서는 어릴 적 신유가 생모와의 관계에 대해 묻는 질문을 피했던 모습이 종종 회자되었으며, 이는 지금까지의 가족사가 단순한 이미지 메이킹에 불과했음을 암시하는 듯하다. 또한 신유 본인도 최근 인터뷰에서 가족은 언제나 제 인생의 가장 큰 힘이라고 밝힘으로써 이번 보도가 단순한 스캔들을 넘어 그의 내면 깊은 가족애와 연결되어 있음을 암시하는 계기가 되었다. 이러한 사건은 단순한 연예계 소식의 범주를 넘어 한국 대중문화의 뿌리와 가족제도에 대한 재조명을 불러일으킬 만한 사회적 파장을 예고한다. 신유와 같이 오랜 시간 대중 앞에 당당히 서온 인물이 숨겨진 가족사의 비밀을 드러내는 순간, 그동안 감춰왔던 개인적 고뇌와 가족 내 복잡한 감정들이 드러나면서 단순한 연예계 뉴스 이상의 의미를 가지게 된다. 이는 한 인간이 겪는 삶의 굴곡과 가족에 대한 헌신이 얼마나 복잡하고 다층적인지를 보여주는 한 예로 전 세계 언론과 대중의 관심을 한몸에 받고 있다. 또한 신유가 이번 사건을 계기로 드러난 효심과 가족애는 단순히 한 개인의 감정이 아니라 한국 사회 전반에 깊이 뿌리내린 유교적 전통과 가족 중심의 가치를 재확인시키는 역할을 하고 있다. 현대사회에서 개인주의가 만연해지는 가운데 한 가족의 사랑과 헌신이 얼마나 소중한 가치인지를 일깨워주는 이 사건은 국내외에서 큰 공감을 불러일으킬 것으로 보인다. 신유의 행동은 단순한 선행을 넘어 시대를 초월한 가족애의 본질을 드러내며 그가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화려한 이미지와는 또 다른 인간적인 면모를 선보이는 계기가 되었다. 결국 이번 보도는 신유라는 인물의 음악적 성공과 더불어 그의 복잡하고도 따뜻한 가족사가 어떻게 얽히고 설켜 있는지를 여실히 보여준다. 그의 데뷔 이래 꾸준히 쌓아온 팬덤과 대중의 사랑 속에 숨겨진 가족의 이야기는 앞으로 밝혀질 추가적인 증거와 증언들을 통해 더욱 명확해질 것으로 예상된다. 신유가 자신의 할머니에게 보여준 깊은 효심과 생모에 관한 미스터리가 어떻게 해소될지는 아직 미지수이나 이번 사건은 분명히 한국 연예계와 대중문화에 새로운 물음을 던지는 동시에 가족애의 가치를 재조명하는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이다. 특히 주목할 점은 신유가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화려한 이미지와 달리 그의 삶 속에서는 늘 가족에 대한 깊은 감사와 헌신이 깃들어 있었다는 사실이다. 그의 할머니께 집을 선물한 행동은 단순한 경제적 여유의 과시가 아니라 오랜 세월 쌓아온 사랑과 희생에 대한 답례였다. 가족이 없었다면 지금의 제가 있을 수 없었다. 는 그의 말 한마디는 이번 사건을 계기로 더욱 진하게 다가온다. 팬들과 관계자들은 이번 사건을 통해 신유가 단순한 연예인이 아니라 진정한 인간미와 효심을 갖춘 예술가임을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되었다고 평가한다. 또한 신유의 생모에 대한 충격적인 의혹은 앞으로의 추가 조사를 통해 더욱 명확히 밝혀질 전망이다. 전문가들은 이번 사건은 단순한 연예계 스캔들을 넘어 한국 대중문화의 뿌리와 가족제도에 대한 재조명을 불러일으킬 수 있다 며 신유와 같은 인물이 가족에 대해 보여준 사랑은 전 세계적으로 공감을 얻을 만한 가치가 있다고 분석한다. 국제 언론에서는 이미 신유의 이번 효심과 관련된 기사들이 연일 실리며 그의 인간적인 면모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다. 한편 신유의 과거를 들여다보면 그의 음악 인생은 결코 평탄치 않았다. 데뷔 초기에는 발라드 가수로서의 꿈을 품었으나 아버지 신웅의 권유와 가족의 기대 속에서 트로트 가수로 방향을 선회하게 된 사연이 있다. 그 후 2008년 첫 앨범 발표를 시작으로 수많은 음반과 방송 출연을 통해 국내외에서 인정받는 스타로 자리매김하였다. 그의 삶의 궤적에는 언제나 가족에 대한 감사와 사랑이 녹아 있었으며 이번 집 선물 사건은 그러한 그의 인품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사례라 할 수 있다. 신유 측은 이번 보도에 대해 가족에 대한 사랑은 언제나 저의 원동력이라고 전하면서 모든 진실은 시간이 지나면 반드시 드러나게 마련이라는 소신을 내비쳤다. 그의 말 한마디 한마디는 팬들과 대중에게 깊은 울림을 주며 앞으로의 진실 규명에 대한 기대감을 한층 높이고 있다. 결국 이번 사건은 신유라는 인물이 단순히 무대 위의 스타를 넘어 가족과 인간미를 소중히 여기는 진정한 예술가임을 다시 한번 증명하는 계기가 되었다. 20억 원대의 집 선물과 함께 제기된 생모 의혹은 그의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에 대한 새로운 질문을 던지고 있다. 국제사회는 이제 신유의 숨겨진 가족 이야기와 그가 걸어온 길, 그리고 앞으로 펼쳐질 진실에 주목하고 있으며 그 속에서 인간애와 효심의 가치를 재발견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 신유의 이번 사건은 단순한 연예계 뉴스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가족에 대한 헌신, 그리고 오래도록 감춰졌던 비밀들이 하나씩 풀리면서 우리는 한 인간의 내면 깊은 곳에 자리한 진실과 사랑을 마주하게 된다. 앞으로 이 사건의 전말과 신유의 숨겨진 가족사가 어떻게 밝혀질지 전 세계 언론과 팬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신유의 이야기는 음악을 정복하기 위한 그의 여정을 묘사할 뿐만 아니라 그의 가문에 대한 애정과 오랫동안 풀리지 않은 미스터리에 대한 복잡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사랑하는 할머니에게 200억 원 상당의 부동산을 증여한 효행과 어머니의 친자관계에 대한 단서는 대중의 많은 의문과 호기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이는 밝은 세상에서든 일상생활에서든 가족의 지속적인 가치를 상기시켜줍니다. 이 이야기의 전개를 따라가면서 현대 생활에서 가족의 의미에 대해 생각해보겠습니다. 독자 여러분, 새로 공개된 내용에 대한 생각, 느낌, 질문을 아래에 댓글로 남겨주세요.